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시청자님. 어떤 점이 궁금하신가요?
예. 부산 금정구에 우성 아파트를 가지고 있는데,
네. 네. 금정구의 우성 아파트요. 네.
예, 그걸 제가 2007년도에 매입해갖고 3년 살다가 세를 놓고 나왔어요.
네. 네.
그래서 그걸 앞으로 더 가지고 있는 게 낫을지, 매매를 하는 게 낫을지 궁금했어요.
네. 알겠습니다. 네, 연락 잘 주셨고요. 바로 상담 진행할게요.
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laughs> 모처럼 또 부산에서 또 이렇게 전화를 주셨습니다.
예, 지방에 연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아, 예.
<laughs>
여기 저 구서 우성 아파트 얘기하시는 거죠?
예, 예.
아, 이게 무슨 역이에요? 두실역?
예?
네, 두실역? 예. 여기가 지금
두실역, 예, 맞습니다. 예, 예.
가만 있어보자. 이렇게 잘 안 돌아오냐? 오케이. 2000 몇 년도 사셨다고요?
2007년도에 매입해서 제가 3년 거주하다가 세를 놓고 지방에 나와가 있습니다.
예. 예. 그러면 전세 줬어요? 월세 줬어요?
전세 줬어요.
근데 왜 팔아야 되나 이게 고민이 되시는 거예요?
예, 예. 앞으로 어떤가 싶었어요.
아, 앞으로 어떠냐?
예.
부산은 일부 지역은 이번에 조정 대상 지역에서 해제가 됐죠?
예, 예.
3개구. 그게 다 어느 쪽이냐면 남해안 바닷가 쪽이죠. 그죠?
예, 예.
예, 여기 금정구는 좀 멀죠?
금정구는 바다하고 좀 떨어져가 있어요.
바닷가에서. 예, 한참, 한참 안으로 들어왔잖아요. 그죠?
예, 예. 예.
엄청 안으로 들어왔어요. 예. 그러니까 지금 부산의 아파트 가격이 뛰는 동네하고 여기랑 비교를 해보면 지금 현재 여기인데 아파트 뛰는 데가 여기란 말이에요. 그죠?
예, 다른 데는 많이 뛰는데, 그거는 옛날 그대로 뭐 얼마 안 올랐어요.
<laughs> 예.
<laughs>
예. 여기 2배 오를 때 여기는 조금 올랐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네네, 맞아요.
그리고 이 아파트를 하나를 뭐 사가지고 임대를 놓는다 하는 것은 결국은 투자잖아요. 투자.
네네.
투자를 하면 수익이 나야 되는 거예요. 그죠?
예, 그렇죠. 예.
예, 월세를 놓으면 월세 수익이 들어오는데 지금 전세 놓고 있고, 그죠?
예, 예, 예.
아파트 가격은 잘 안 오르고, 그러니까 팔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이시죠?
예. 네네.
그럼 이거 지금 만약에 팔게 된다 그러면은 얼마 정도 받을 수 있어요?
거기 시세가 제가 지방에 나와 있어서 잘 모르겠는데,
네. 전세는 얼마 주셨어요?
뭐 2억 3천 뭐, 그렇대요.
아, 매매가 2억 3, 4천이에요?
예, 예, 그래, 댕기 올라오가 있대요.
아, 예, 예. 그럼 전세는 얼마 주셨어요?
1억 8천5백예.
그러면 한 5천만 원 차이네요. 그죠?
<laughs> 예.
아, 그러면은 일단은 더 많이 안 올라올 것 같다라는 판단이 되기 때문에
예, 예.
그냥 매도하는 것도 좋다. 이렇게 제가 추천을 해드립니다.
그래요.
왜냐?
예.
예, 팔고 나면은 5천만 원 정도 남잖아요. 그죠?
예, 예. 그거 내줄 돈은 있어요.
예.
여유가 됩니다.
예, 예. 그리고 나머지 현금 더 갖고 계신 거 있나요?
예, 예. 조금 뭐 그거 전세 돈 내줄 돈은 있어요.
예. 예, 예. 그러니까 한 2억 정도는 갖고 계신다는 얘기인데, 그죠?
네네.
예, 그러면 처분하시고, 어차피 전세 줄 거니까 처분하시고, 이쪽에, 예, 해운대나 아니면은 이쪽, 예, 부산역 쪽이든 어느 쪽이든 광안리가 됐든 어디가 됐든, 예, 2억 정도 전세 갭으로 미리 그냥 사놓는 게 오히려 더 낫어요.
네. 예. 예.
왜냐면 이쪽 지역이 가격은 더 많이 오르니까, 예, 이쪽이 오르니까, 예, 여기보다는, 예, 이쪽이 낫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예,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네네.
그리고 혹시라도 나는 부산이 아니고 서울에 투자를 하고 싶다 하시면 또 서울에 또 투자하시면 돼요. 예.
서울은 제가 모르니까요.
<laughs> 모르는 데는 네, 좀 그렇죠? 그러니까 아는 데 투자해야 마음이 편한 거예요.
예, 예.
예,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예.
그죠? 예, 그래서 잘 안 오르니까, 예, 전세 놓고 있지만 잘 안 오르니까 수익성이 떨어지니까 차라리 상승할 수 있는 지역, 예, 남해안 해안가 쪽으로 해서 아파트 한번 살펴보시고 투자하셔도 좋겠습니다.
네. 네.
예.
네, 감사합니다.
네.